올해 24년도의 추석은 굉장히 길었어요. 추석 전부터 혼자서 자축 파티 한다면서 매일매일 참 열심히 24년도의 추석을 잘 보내고 이제 오늘로써 마지막 추석 보름달을 보면서 잠 못 이루고 있습니다. 하늘에는 구름이 있고 방에는 노을이 너무 아름답게 서로의 조화를 이루면서 이렇게 또 24년도에 추석도 지나가고 세 달 지나면 올해도 이제 또 마치게 되네요. 7학년 3반으로 올라가는 날짜도 100여일밖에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헤어밴드를 만들어 놓고 처음으로 써보면서 셀카놀이 하다 보니까 또 세월의 무상함을 또 느끼네요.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.